자, 오늘 본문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을 칭찬하면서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볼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그냥 겨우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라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에 믿음의 소문이 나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을 보면서 바울이 너무너무 자랑스러워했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복음 전도의 열매였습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바울에게 복음을 들을 때에 분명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제대로 성장할까 이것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그런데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분명히 받아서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인 좋은 소문을 나타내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 교회의 소문을 듣고 바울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감사하면서 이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들은 나의 영광이고 기쁨이다, 자랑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된 근본적인 비결이 뭐였는가 하면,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바울에게서 들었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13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짧은 기간 복음을 전했는데도 그들 속에 놀라운 믿음의 열매가 맺히게 된 것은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가 목숨 걸고 붙들어야 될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받았다는 겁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능력의 말씀이 됩니다. 믿음은, 로마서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어디서 생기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거기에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거기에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믿음의 역사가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13절 끝부분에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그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삶을 사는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이 능력이 되어 역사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능력이 될 때 주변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환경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길을 굳건하게 가도록, 믿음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도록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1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본받는 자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나 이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다. 근데 아주 거창한 말 같지만 뭘 본받느냐면 그 뒤를 보면 유대에 있는 교회들이 핍박과 고난을 받는데 그 모습 똑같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핍박과 환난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고난받는 모습이 똑같다. 그게 지금 예루살렘 교회하고 정말 다를 바 없는 모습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금 교회가 생길 때부터 유대인들이 찾아와서 핍박하고 어려움을 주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3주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밤에 몰래 도망을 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몰래 도망을 오면서 저 교회가 제대로 될까 걱정이 너무 많았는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정말 바울의 걱정은 거리가 멀리 먼 이야기가 되어 있고 정말 믿음 생활 잘하고 그리고 믿음의 소문이 정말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될 만한 고난이 와도 절대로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믿음 생활 잘합니다. 그러면서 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런 데살로니가 교인들 볼 때 바울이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멀리 고린도에 있지만 가고 싶어서 몇 번 한번 가서 한번 보려고 애를 썼는데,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면 사단이 내 가는 길을 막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고 힘을 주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오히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더 영향이 있게 살을 것 같으니까 사단이 막았다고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가고 싶었지만 못 가서, 그래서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정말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생각하고 있다. 기도할 때마다 내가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있다. 그리고 너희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영광이고 기쁨이다. 내 자랑거리다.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내가 정말 주님, 데살로니가 교회 내가 세웠습니다. 주님, 내 제자들입니다. 이렇게 말할 만큼, 말하고 싶을 만큼 내 자랑거리다. 이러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렇게 위로하고 있습니다. 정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마다 이름을 거론하고 또 감사하고 이렇게 할 만큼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할 만큼 마음속에 기쁨을 알려주고 싶은 것, 이게 바울의 마음이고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요, 이 바울의 이 마음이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고난 속에서도 오직 주님 바라보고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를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되어서 그 말씀 의지해서 세상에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돈과 말씀을 바꾸지 않고 또한 명예와 하나님 말씀을 바꾸지 않고, 나는 때로는 돈이 좀 없더라도, 때로는 내가 좀 고난의 길을 가더라도 나는 오로지 나는 말씀을 따르는 길을 걸어갑니다. 나는 생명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믿음의 소문을 내고 살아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이, 그래, 네가 내 영광이다. 네가 내 기쁨이다. 너 때문에 내가 살맛이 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 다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까? 성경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럴 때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순교자의 삶을 살면서 주님 한 분 바라보면서 믿음에 살아가는 그 삶을 볼 때 주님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즐거움이 되고 자랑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 7월 한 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것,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따라 사는 여기에 가치가 있다는 것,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있다는 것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기대하고 있고 그런 우리를 바라보기 위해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보고 있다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 일에 하나님 내 인생을 드리면서 헌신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또 한 가지는 신앙인 그리스도인 바울의 관점에서 바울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서는 날 20절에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이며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너희가 우리의 영광이다, 우리의 기쁨이고 면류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요, 주님이 강림하시는 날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내어드릴 영적인 열매, 우리의 믿음의 면류관은요, 다른 게 아니라 사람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양육했던 그 사람이 마지막 날에 우리의 영광의 면류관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근데요, 그렇게 중요한 마지막 날에 내게 영광이 될 만한, 내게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되고 기쁨이 될 만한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내 옆에 많이 붙여주셨는데, 그런데 우리는 내 하나님께서 내게 영광이 될 만한 이 소재거리로 내 옆에 붙여주신 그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요. 오로지 물질에 관심이 있고 오로지 자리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물질을 더 채우기 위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 때로는 상처 줘도 상관없고, 내 자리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내 옆에 있는 사람 때로는 눈물 나게 해도 나는 아무렇지도 않고, 내 옆에 사람들이 떠나가도 나는 별 문제가 없고, 오로지 내 주머니에 돈 있으면 괜찮고 내 자리 지켜지면 내가 승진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 정도로 생각하는, 이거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내 주머니에 많은 물질 채우고 내 통장에 많은 물질 채우고 또한 내가 높은 위치에 가더라도 주님 강림하시는 날 내 주위에 내가 구원해 놓고 내가 양육했던 믿음의 사람 한 명 없다면 우리는 정말 빈털터리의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줄 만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면류관이라고 씌워줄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내 옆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때로는 누군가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때로 눈물을 흘렸던 그런 사람들, 내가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내 물질을 썼던 사람, 내 삶을 희생했던 사람, 바울이 마치 유모가 되어서 정말 사랑함과 긍휼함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사모하고 돌보면서 그렇게 섬겼던 사람, 때로는 아버지가 자식을 대함같이 그렇게 권면하고 그렇게 위로하고 그렇게 경계하면서 그렇게 양육했던 사람, 그런 사람이 내 주위에 있을 때 그 사람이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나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영광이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지만, 우리가 기뻐할 내용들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면류관 써야 될 우리의 열매, 우리의 기쁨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구원해야 될 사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 세우는 일에 바울이 목숨 걸고 살았던 것처럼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 상처 주고 힘들게 하는 그런 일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예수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말, 행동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생각할 때 두렵고 떨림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서의 삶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내게 붙여주신 사람을 믿음으로 살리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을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 그들을 믿음으로 대하면서 사랑하고 섬기고 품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섬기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우리의 희생이 따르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에 많은 허비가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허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우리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기대하면서 또한 사모하면서 이 한 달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고 면류관이 되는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고, 그리고 또한 내 기쁨과 내 면류관이 내 인생 가운데 내 주변에 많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